나는 하록홈즈 가전탐정이지. 잠을 훔쳐가는 그런 범인이 있다고. 무조건 오늘 잡겠어. 자, 일 번 용의자 한번 만나러 가볼까? 경동나비엔 온수매트라고! 어디 한번 보겠어. New Simple 이큐엠. 어, 굉장히 심플한 느낌이야. 경동나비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매트랑 커버가 두 가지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빨래를 하실 때도 이것만 그냥 빠시면 돼요. 장점이 이거 셀프 이온 케어라고 해서 알아서 깨끗하게 관리를 해줘요, 여러분들. 전용 앱으로 쾌적한 수면 모드랑 예약 기능까지도 가능하다라는 거. 기존의 온수매트보다 사십오 퍼센트나 더 빠르게 따뜻해지니까 저는 그 점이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분리 난방이 됩니다, 여러분. 어, 남편이랑 같이 쓰시는 분들 침대를 같이 공유할 때 나는 너무 추운데 여기는 따뜻하게 여기는 뭐 시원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이번 용의자는 장수돌 침대 온수매트라고! 워셔블 온수매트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구만. 슈퍼 싱글 사이즈와 <laughs> 퀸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어. 퀸 사이즈는 이것도 분리 난방이 됩니다. 되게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게요, 빨아 쓸 수 있어요. 우리 아이가 음료 흘렸을 때, 커피 흘렸을 때 그냥 빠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안전 휴지라든가 전도 안전 스위치 뭐 이런 것도 다 있으니까 어, 아이 방에 놓으셔도 그 다음에 어르신 방에 놓으셔도 편안하게 사용이 될 것 같아요. 한일 의료기 만나보시죠, 여러분들. 방수가 되는 매트예요. 뭐 흘리더라도 이 안으로 스며들지 않고 이물질 묻어도 그냥 쉽게 닦아낼 수 있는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되게 부드러워요. non-slip이 되어 있어요. 미끄러져가지고 어디 가 있거나 이런 일이 없으니까 요거까지도 뭐 오류 경보 음이라던가 온도 센서라던가 그런 다양한 기능들이 다 들어있다라는 거. 정리 한번 해볼까? 첫 번째 경동 나비엔 온수매트 용의자. 난방이 굉장히 빠르고 살균 기능, 셀프 이온 케어, 그리고 분리 난방 되고 물 부족 감지되지, 자동 전원 차단까지 오케이. 두 번째 용의자 장수 돌침대 온수매트. 이름처럼 washable 온수매트야. 분리 난방도 되고 열다섯 시간 자동 전원 차단. 어우, 너무너무 안전해. 세 번째 용의자, 자, 한일 의료기 돌흙침대 싱글 온수매트. 방수 기능이 있어. 아주 특별한 이 기능이 있구만. 이십사 시간 자동 전원 차단이 된다는 거. 에이에스 무상 이 년. 아주 기본에 충실한 친구입니다. 그래서 온수매트 한번 입문해봐야겠다 하면은 세 번째 용의자. 모든 풀 스펙이 필요해 라고 하면 일 번 용의자. washable이 가능하고 싶어 하면은 이 번 용의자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원하시는 네, 범인으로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